모멘트캠에서 이모티콘은 매일매일 새로운 이모티콘이라고 나오잖아요, 선생님. 그죠? 눌러보시면
이모티콘.
그러면 좀 전에 캐리커처에서 최종적으로 한 게 여기 떠요, 이렇게. 그죠? 좀 전에 제가 머리가 이렇게 이 머리였잖아요. 그럼 이렇게 뜬다고. 그러면 이게 한 올 초까지는 다 무료였는데 요거 있죠. 요 여섯 개가 천 원이란 얘기예요. 지금 이거는 돈 표시 있는 거는 여섯 개.
아, 천 원 주고.
근데 할 필요 없고 이거 보세요. 요거 있죠. 요런 거, 요런 거.
예.
돈 표시 없는 거 있죠.
예.
그러면 잘 보세요. 이건 무료거든. 이렇게 이렇게 네.
예.
그죠?
깍꿍.
이렇게 깎고. 그러면 잘 보세요. 엠오브이라는 게 뭐예요? 엠오브이. 동영상이에요. 동영상. 그죠? 지아이에프는
이미지. 지하에서 움직이는.
진짜?
움직이는 거, 움짤. 제이피지는 사진 한 장.
예.
엠오브이는 동영상인데 이것도 오 초예요. 오 초. 오 초로 동영상으로 저장을 한다고. 그러니까 유튜브에 올릴 수도 있죠. 예를 들면. 근데 지아이에프는 유튜브에 못 올리죠.
예.
동영상 확장자가 아니니까. 그래서 세 가지 형태로 저장을 할 수가 있다. 아시겠죠?
세 가지 형태로.
엠오브이 하나, 지아이에프 하나, 제이피지 하나. 그죠?
유튜브에는 그럼 제이피지도 못 올리고.
모두 유튜브는 동영상만 올릴 수 있지.
동영상만.
동영상.
로고. 네.
그죠? 예, 예, 예. 그래서 예, 요렇게 보시고요. 여기 위에 보시면요. 잘 보세요. 근데 원장님, 나 그전 사진 마음에 안 들어. 나 지금 내 걸 찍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요 밑에 요거 있죠, 선생님. 요거, 요거, 요거.
예.
요거 눌러보세요.
스마일.
네, 스마일 아이콘. 그럼 어떻게 되죠? 어떻게 되죠? 좀 전에 캐리커처에서 만들었던, 내가 기존에 만들었던 얼굴들이 쭉 다 나오죠. 우리 원장님 거 내가 선택을 하면 이게 봐봐 원장님. 어, 귀엽네. 그죠? 이렇게 다 바뀌는 거예요. 요거 해서 줄까요? 요거 해서? 요거 해서 하나 줘요?
예.
그죠? 네, 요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어떻습니까, 선생님? 이 무료입니다. 무료. 엄청나죠? 네.
그것도 예쁘다.
이게 천 원 주고 살만하죠, 이 정도도. 그죠? 보면 자, 이렇게 바뀝니다. 그죠? 그래서 눌러서 자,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. 그죠? 그러면 여기 카톡으로 내가 바로 보내고 싶다 그러면 이 톡을 눌러요. 그러면 내 카톡으로 갔네요.
좀 닮았죠?
그냥 저장을 지아이에프로 제가 해볼게요. 요거 지아이에프. 그럼 얘가 갤러리에 저장 완료가 됐죠. 그죠? 그러면 제 폰이 약간 지금 맛이 갔어요. 그러면 갤러리에 가서 확인을 해볼게요. 이게 왔는지 안 왔는지.
봤어요.
그죠? 갔죠? 음.